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어제 축구 전문지 풋볼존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목은 한국의 보물 레알전 메시풍 대박골, 스페인 극찬 판타스틱입니다. 비록 팀은 크게 졌지만 메시에 비견될 만큼 멋진 골을 넣은 이강인 선수의 플레이에 현지 언론이 극찬을 보냈다는 내용인데요. 같은 팀의 일본 축구 미래 쿠보의 팬들이 입을 다물지 못하는 반응이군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이적 첫 선발 이강인의 호쾌한 골에도 마요르카는 레알에 일 대 육으로 대패했다. 마요르카 미드필더 이강인은 이십이일 열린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개인기로 돌파해 응징하는 메시풍의 골을 터뜨렸지만 괴로운 패배였다. 원정에 오른 마요르카는 올여름 새 전력인 이강인과 일본 대표 미드필더 쿠보가 각각 아래쪽과 오른쪽 측면에서 선발 출전했다. 그러나 시작 삼 분 만에 수비수들의 실책으로 레알의 프랑스 대표 공격수 벤제마에게 선제골을 내주었다. 전반 이십사 분에는 과거 마요르카에서 프로 데뷔를 장식했던 스페인 대표 미드필더 마르코 아센시오에게 추가골을 내줬지만 그 실점 직후 이강인이 개인기로 레알 골대를 무너뜨렸다. 오른쪽 쿠보가 공격수 매튜 호페로 연결했는데 이를 이어받은 이강인은 브라질 대표팀 수비수 에데르 밀리탕의 슬라이딩을 피하며 오스트리아 대표팀 수비수 데이비드 알라바의 슛 블록 옆을 가로지르는 왼발 일격으로 골 왼쪽 구석에 볼을 차넣었다. 좁은 공간을 드리블로 뚫고 이적 후 첫 골, 스페인 일간지 마르카도 판타스틱한 골, 리오넬 메시 같은 드리블 뒤 티보 쿠르투아가 활짝 펼친 손을 빠져나가는 파인 샷이라며 한국의 메시가 터뜨린 대박골을 극찬했다. 그러나 마요르카는 이후 사 실점을 거듭하며 일 대 육으로 완패했다. 스페인 신문 문도 데포르티보에 따르면 골을 넣은 이강인도 경기 후에는 매우 고통스러운 패배다. 개선해야 할 점이 많다며 낙담한 것으로 알려졌다. 개막 세 경기를 이 승 일 무로 잘 출발한 마요르카는 이후 세 경기 일 무 이 패로 제자리 걸음을 했다. 레알을 상대로 빛을 발한 이강인의 퍼포먼스는 한 줄기 빛이었지만 마요르카에게는 도전부터 해야 할 처절한 패전이 된 것 같다.
그 골은 분명 훌륭했다. 개인적으로는 쿠보가 저런 골을 넣어주었으면 했지만 그런 걸 제외하고도 잘했다. 또 최전방 공격수로도 전반의 측면에서 타겟을 잘 보고 정확한 패스를 통과시켰고 후반에도 간단하게 볼을 잃지 않고 자기 편으로 연결했기 때문에 수비력이 조금 더 올라가면 꽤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이적료 제로로 완전 이적이라니 기가 막히게 좋은 전력 보강이 됐다. 공격 타입은 아닌 것 같았는데 갑작스러운 골 기대해도 좋을 것 같다. 수비 능력에 관한 말들이 많은 걸로 아는데 그것도 제대로 할 수 있었다면 원래 마요르카에는 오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 좋은 선수인 것 같다. 무엇보다 킥 능력이 꽤 뛰어나다. 피지컬 주력을 갖췄다면 상당하겠지만 저 체구로는 그렇게까지 되긴 어려울 것 같다. 수비 능력은 많이 떨어지고 민첩성도 수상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기용되는 포지션은 톱 아래로 한정된다. 저 왼발은 매력적이다. 지금까지 한국에는 없었던 타입이다. 수비력과 체력을 올리고 그래서 재능이 감퇴하지 않는다면 꽤 괜찮은 선수가 될 거다. 그게 어려운 건가? 모두가 쿠보에게 기대하고 있던 플레이를 이강인은 간단하게 해치웠다. 어마어마한 상대에게 개인기로 돌파해 골을 넣다니. 쿠보는 찬스 메이크업은 할 수 있지만 이런 건 할 수 없다. 쿠보 선수의 과제는 피니시의 정확성인 것이겠지요. 아직 멀었으니 초조해하지 말고 멋진 피니셔가 되길 바랍니다. 어시스트조차 할 수 없는 쿠보는 역시 특별한 존재는 아니다. 불편한 상황에서도 이강인은 순식간에 득점을 했다. 힐패스도 난이도가 높았다. 지나치게 쿠보를 치켜세우는 기사가 불쾌하기 짝이 없다. 쿠보를 깎아내리는 게 아니다. 일본 안에서는 상위 부류이지만 프리킥이나 코너킥만 봐도 정확도가 상당히 떨어지고 득점 냄새가 전혀 나지 않는다. 미디어는 무리하게 다음 시즌은 레알이라는 등 뭔가 특별한 존재로 만들기만 할 게 아니라 그냥 느긋하게 하라, 그거면 된다. 전반 백패스 미스가 있었지만 나머지는 마요르카 전체에서 혼자 기운을 내뿜으며 좋은 플레이를 반복했다. 꾸준히 주전으로 뛰면서 전력으로 골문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지구력과 스프린트, 그리고 정신력은 매우 좋은 인상을 주었다. 한편 쿠보는 이 시합의 플레이에서 특별히 언급할 만한 점은 없었다. 자신의 공간으로부터 공이 조금이라도 멀어지면 순간 멈추거나 걷는 행동은 이런 경기라면 치명적으로 나쁜 인상을 준다. 유감스럽게도 이 경기로 쿠보와 이강인의 입장은 완전히 바뀌어 버렸을 수도 있고 크게 진 경기였지만 감독이라면 그를 주축으로 생각할 수 있는 계기를 줄 만한 경기가 되었다고 생각한다.
삼 회 연속 발차기로 퇴장당한 이미지가 강하다. 하지만 어제는 완전히 쿠보보다 앞서서 응원할게요. 이강인과 쿠보를 굳이 레알 선수로 비교한다면 무작정 공격형 이강인은 비니시우스, 테크니션인 쿠보는 로드리고 타입인가요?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벤제마가 없어요. 멋진 슛이었다. 저것만 봐도 특별한 재능을 가진 선수라는 것은 누구나 안다. 쿠보는 드리블러이지만 우수한 패서는 아니다. 쿠보 패스에는 받는 사람에 대한 배려가 없다. 이강인은 훌륭한 패서이면서 우수한 드리블러임을 잘 알 수 있다. 롱패스의 정확도도 높고 시야는 분명 쿠보보다 넓다. 이강인이 팀에 익숙해지고 시간이 경과하면 차이는 점점 벌어질지도 모른다. 쿠보에게 가장 부족한 것, 그것은 라이벌. 이 골은 정말 메시 티가 났다. 이런 식으로 활약하면 쿠보군의 서열은 내려가겠지. 오늘은 훌륭한 활약이었다고 생각하지만 전반은 완전히 수비를 포기했고 후반에도 깎는 품이 거칠어 마음이 조마조마했다. 킥과 피지컬이야말로 그의 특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처진 톱으로서의 볼 다루는 솜씨와 추진력 있는 드리블을 기대한다. 쿠보군, 이번 시즌 첫 골은 같은 동양인 이강인 선배가 앞질러 버렸네. 골은 훌륭하다고 생각하지만 축구는 종합적으로 평가해야 한다. 이강인은 발렌시아 때도 공격면에서 좋은 장면들이 있었지만 서브로도 기용되지 않는 시간이 많아졌다. 이유는 공수가 바뀌었을 때 아무래도 뒤처지는 부분이 있어 수비 부담을 줄일 필요가 있기 때문이다. 이강인만의 탓은 아니지만 오늘은 볼런치와 톱 아래에서 압박이 가해지지 않아 최종 라인에서 멈출 수밖에 없고 쿠보가 사이드백으로 들어가 파이브백을 형성해 수비하는 상태가 많았다. 이강인의 수비를 면제한다면 몰라도 전술의 폭이나 이강인의 활용성을 늘리기 위해서는 수비력을 키우지 않으면 머지않아 괴로워질 것 같다. 돌쇠 한마디. 전문지답게 객관적 평가가 많군요. 일간지 댓글들은 어이가 없어서 원. 좀 늦었지만 너무나 신선해 가져왔죠. 이강인 파이팅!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